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보카도로 바로 넘어갈까요? 오늘 아보카도를 그냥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지금 여러분 이 구성 안에 아보카도가 들어가 있어요.
색깔이 다른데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초록색으로 바뀌어 있는 게 아직 덜 익은 거고요.
어우, 맛있다.
이렇게 까맣게 변한 게 이제 후숙이 된 건데 이때 드셔야 되는 거예요.
아.
먼저 상온에서 후숙하시고 그 다음에 냉장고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예, 3일에서 7일 정도 후숙하시면 되고 만약에 더 빨리 후숙하고 싶다 그러면 은박지 있죠.
아.
그 호일이라고 하죠. 그걸로 좀 싸주시면 더 빨리 후숙됩니다.
네네네.
요거 한번 보여드릴 텐데
오, 아보카도 신기하다. 아, 이렇게 보시면 후숙 전과 후숙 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서 이쪽으로 넘어가죠. 이게 이제 후숙이 되는 과정입니다. 후숙하시면 색깔이 이렇게 변하고요. 안에 보세요. 야.
이게 삼삼님 대저토마토는 그 얼마나 후숙됐는지에 따라서 그 짭짤한 맛이 조금 다르긴 한데 어우 짜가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그냥 어머나 토마토에서 어떻게 이렇게 약간 짭조름한 맛이 스타트가 되지 그 정도 느낌이거든요.
짠맛이 살짝 나지? 근데 이것도 후숙 과정을 걸치면 점점 좀 달콤해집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지금 아, 한꿀이네 안녕하세요.
그쵸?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꾸리님.
오메.
요게 지금 자 숲속의 버터입니다. 어머머!
야, 이거는 뭐 주연님이 워낙 <laughs> 진짜 워낙 좋아하세요. 제가 주연님 한 7개월 같이 있었는데 뭐 메뉴 시킬 때마다 아보카도 추가해라.
저는 무조건 추가해요.
예. 아, 이제 아보카도만 추가해줘. 이렇게.
그리고 후숙되면 아보카도는 껍질도 되게 이렇게 잘 벗겨져요.
손질하기가 더 편해집니다. 후숙을 시키시면 실제로 요리하실 때 후숙된 것과 안 된 거의 손질 용이도가 훨씬 더 올라갑니다.
이거 아보카도 전용 칼도 있긴 있거든요. 근데 해서 아보카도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시냐면
우와. 자, 슈퍼푸드라고 불리죠. 세계 10대 푸드고요. 세계에서 가장 영양가 높은 음식으로 뽑혔습니다.
숲속의 버터.
네, 숲속의 버터. 후기가 <laughs> 13,789개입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여러분 이거 뭐 밥으로도 밥에다가도 가끔 명란, 오늘 명란도 있으니까
네. 맞아요. 명란, 아보카도 명란밥도 있더라고요. 덮밥으로 해서 드시는 분.
후숙 잘 된 거 봐. 아보카도 쌀에 넣어도 진짜 쌀에 넣어놔도 아 후숙할 때 해서 여러분 아보카도는 저는 진짜 제 인생 요리거든요.
아보카도 밥도 있어요. 맞아요. 아보카도 밥으로 드시는 분도 있고요.
저는 안주도 아보카도, 주식도 아보카도, <laughs> 샌드위치에도 아보카도, 항상 아보카도를 먹어요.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laughs>
저 무조건 추가해요.
아, 예전에 보면 김에도 싸드시고요. 소금에도 찍어 드세요.
여러분 아보카도 김에 싸서 조미김 있죠?
예.
김에 싸서 겨자 있죠?
느껴지시죠? 이 정도로 사랑해서 진짜 아보카도 너무 좋아하세요.
그 생겨자, 생와사비 해서 올려 드셔보세요.
예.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고. 자, 동원이 김 있어?
저희 김 있어요, 실제로.
나 김 한 번만.
예, 김에 한번 싸드세요.
동원이 아니, 아보카도만 한번 저 손 다 씻고 들어왔습니다.
예.
자, 동원이 아보카도만 한번 드셔보세요.
예. 손으로 잡으셨고, 배 아프면 제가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청구하세요, 저한테.
<laughs> 자, 아보카도고요.
아, 기절이다.
아보카도 맛은 저도 주연님 때문에 처음 먹어봤는데 되게 고소해요.
고소하죠, 완전. 예.
진짜 고소해요, 아보카도는.
그래서 오늘 구성이 너무 좋은 게 일단 아보카도만 이렇게 먹으면 질릴 수는 있어요, 대신.
아보카도 진짜 고소해. 좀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뭔가 발사믹 소스나 이런 거 뿌려 드셔도 되는데 여러분들 이거 만드시면 돼요. 이거 뭐냐면 과카몰리.
이게 뭐죠?
오늘 대저 토마토 있잖아요.
아, 멕시코에서 이거 나초에 찍어 먹는다는 그거요?
그쵸? 대저 토마토 있잖아요. 토마토에다가 아보카도 넣고요.
네.
양파, 아보카도 으깨요. 양파에다가 딴 거 뭐 별로 넣을 것도 없어요. 고수 좋아하시면 고수 넣으셔도 돼요.
네.
이게 과카몰리예요. 요거를 만들어가지고 요거 한번 들어주시면 제가 빵에 발라드릴게요.
네.
자,
한꼬리는 고소해요, 되게. 담백하면서 고소합니다.
빵에다가 이 과카몰리 발라서 먹으면 여러분 이만한 또 아우 특식이 없습니다.
네.
이거 너무 맛있는 거 아시죠?
안에 이렇게 보니까 양파도 있고.
양파, 올리브, 블랙 올리브 썰어 올리셔도 돼요.
오.
짜란! 너무 맛있겠죠, 여러분?
과카몰리입니다.
저 아보카도 완전 극호거든요. 그냥 좋아하는 정도가 아니라 진짜 전 너무너무 좋아해요. 아보카도를 하루에 1일 1 아보카도를 외치고 다닐 만큼 좋아하는데 가끔 이렇게 먹으면 아보카도에 계란이랑 기다리세요.
매일 추가해달라고.
해드릴게요, 77님.
계란이랑 밥이랑 먹으면 먹어도 맛있죠. 77님. 이게 술안주로도 진짜 많이 드시더라고요.
아보카도는 진짜 그 처음에 그 담백한 그 맛에 그 특유의 진짜 행복해 보이죠, 여러분. 아보카도 후기 보세요. 여기 되게 후기 좋은 게 너무 많아. 너무 맛있어요.
저 아보카도 후기 13,000개 다 하나씩 봤거든요. <laughs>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과카몰리 올려서.
너무 맛있어. 너무 행복해. 너무 맛있어.
아, 이거는 아예 다르다. 과카몰리는 여기 안에 양파도 들어가서 약간 달콤한 맛도 나면서 수분감이 있어서
그쵸?
이렇게 먹게 되네요.
아, 이거 어떡하지, 여러분?
과카몰리 맛. 과카몰리 한 번 더 추가되나요?
아, 당연하죠. 추가되죠.
네.
여기 더 올리시면 충분히 올리세요. 완전 많이 올려주세요.
와.
아보카도도 저희 오늘 아, 동훈님 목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이거 지금 보셨어요, 여러분? 여러분, 아보카도가 김 싸 먹으면 진짜 맛있는 사실 아세요? 이거는 여러분 진짜 아보카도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알아요.
네, 후기에 막 김 싸 먹고 소금에 찍어 먹고 아이들 이유식으로도 되게 많이 먹는데요. 할렐루야 하시네요. 하이파이브. 두 가지가 있잖아요. 너무 좋으면 막 때려요. 사람 옆에 있는 사람 때리고. <laughs> 이렇게 너무 좋으시면 사람 치시고 하이파이브 많이 하십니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와, 대저 토마토가 또 짭짤하게 들어가니까
아, 과카몰리 진짜 맛있다.
그러니까
저는 과카몰리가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고소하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뭐 김에 싸 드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그냥 바로 드셔도 되는데 과카몰리 드시는 거는 누구나 좋아할 것 같아요.
잠깐만요, 맞아요?
약간 고소하고 담백한 거만 먹으면 조금 지루할 수 있는데 양파랑 이렇게 과카몰리 하면 조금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호불호가 없어요. 아보카도 여기 있죠?
네, 여러분 아시죠? 난각번호 1번은 뭔지?
비빌 때 저 먹어본 사람 티 나죠?
네. 네.
아보카도 길게 넣어서 가지고 오시면 좀 이렇게 뽀사야 됩니다.
네, 오늘 저희가 보여드린 꾸러미 안에 다 들어가 있는 아보카도, 자, 그리고 명란젓, 자, 그리고 난각번호 1번입니다.
이거 김가루도 아시죠?
네.
오아시스에 다 있는 거.
오아시스 김인 거.
그래서 이 명란 아보카도 밥은 젓가락으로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젓가락으로.
원래 제가 전통 교육 받으러 갔는데 비빔밥은 젓가락으로 비벼야 된대요.
막 숟가락으로 비비지 마시고. 아이, 그럼요, 그럼요. 와, 너무 맛있겠다.
확실히 배우신 분이네요.
그쵸, 그쵸.
신기하다.
그래서
아, 그러면서 이제 이게 여러분 잘 보시면 지금 아보카도가 으깨지죠? 후숙 과정을 잘 거치면 처음에 손질하기도 편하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덮밥을 해 드실 때 잘 으깨집니다.
지금 명란하고 아보카도랑 이 노란자랑 다 섞어가지고 이제는 여기서부터 퍼먹는 건 숟가락으로 갈게요.
밥 두 공기는 뚝딱이라고.
<gasps> 젓가락에 묻은 거 살짝 빨았는데도 맛있어. 어떡해. 두 공기 뚝딱이죠, 여러분.
이렇게.
이거 그리고 되게 건강식이에요.
여러분 지금 드시는 게 저희가 지금 한 숟가락 안에 들어가 있는 거 먼저 말씀해 드릴게요. 단백질, 불포화지방산, 비타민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히 지금 아보카도 같은 경우에는 전 세계적으로 세계 10대 푸드예요.
정말 맛있네.
세계에서 가장 영양가 높은 음식이라고 불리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즐기시는 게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이 있대요.
그러니까 밥을 줄이세요. 밥을 줄이시고
근데 밥이 많으시네요.
너무 맛있어.
<laughs> 네. 그리고 글루타치온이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여러분들 이제 되게 중요한 안티에이징 같은 거 생각하셔야죠. 네.
비비세요, 동훈님. 동훈님 것도 있어요. 근데 명란이 진짜 안 짜다.
네, 명란이 짜지 않아서.
간이 딱 맞아요. 예, 따로 간하신 거 아니죠?
와, 아 근데 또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간이 딱 맞아요.
젓가락으로 슥싹슥싹 난각번호 1번에 노른자를 터뜨려 주시고, 자, 그 위에 아보카도를 살짝 으깨서, 향도 너무 좋네요.
그리고 참기름이나 들기름 딱 두르시면 돼요. 동훈님 비빌 동안.
아, 근데 진짜 그 표현이 딱 맞다. 살짝 묻은 거 이렇게 한 입만 해도, 예, 그 고소함과 이게 약간 이게 난각번호 1번의 그 노른자와 아보카도를 함께 이렇게 비벼서 먹으면, 자, 보세요. 그럼 죄송합니다. 여러분 먼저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아, 오늘 제 세상이네. 오늘 생일인가요?
김 올라와요.
제 생일인가 봐요.
아, 명란이 근데 진짜 짜지 않다.
안 짜죠? 근데
원래 명란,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명란은 막 짜가지고 계속 밥을 찾는데 한 3.5% 저염이어서 그런지,
막 짠 건 15%까지 간대요, 여러분.
예, 원래 보통 저 15%거든요. 안 짜요. 짜지 않아서 좋아요.
해가지고 여기 아보카도랑 이제 밥이랑 해가지고 이거 이제 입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우와! 맛있겠다.
입안에서 순식간에 사라져.
아, 입에서 녹는다 진짜.
다 먹었네요. <laughs>